안녕하세요, 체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 후갱을 한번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하나 빼고는 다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일단은 원래 친구랑 같이 가서 산 건데요. 일단 이거는 엄마가 예전에 사주신 건데 그냥 여기 이렇게 주신 겁니다. 그 다음 이거는 이거를 했는데요. 속 안에는 이거 다음에 그리고 이거 머리띠 커플로 맞췄습니다. 누구랑 맞춘 건 얘기하고, 일단 귀걸이 샀는데요. 귀걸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귀걸이 이뻐가지고. 네, 그러면 안 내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밥을 먹고 왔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밥을 먹고 왔습니다. 일단은 이걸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이 머리띠는 잘 보이시나요? 그쵸? 뭐 이렇게 머리띠가 생겼는데요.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서 흐릿흐릿하게 보여요. 자세히 보면요. 여기 이게 베이지 색이에요. 하얀색이 아니라 베이지색. 이건 베이지 색이고요. 그리고 이 귀걸이, 잠시만요. 귀걸이는 이 귀걸이 있잖아요. 이 귀걸이는 조개 모양이라 해야 되나? 네, 맞아요. 조개 모양인데요. 일부러 조개 모양으로 샀습니다. 조개 모양밖에 없어가지고 조개 모양을 샀고요. 조개 모양 샀고, 이게 은색이에요. 은색. 뒤에는 여기 보시면 그거 진주 같은 것들, 진주가 있고요. 일단은 이건 이렇게 두 개는 세트 같아 보여가지고 제일 아낄 거예요. 얘는 그 뭐지? 보관함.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보관함이 어딨지? 어딨는지 저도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 귀걸이는요, 제가 따로 놀 때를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귀걸이랑 머리띠는 여기 이 통 있잖아요. 여기 핸드폰 통 여기다가 놓을 건데, 아니 쓰레기가 많이 있네요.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여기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쓰레기 같은 것은 버릴 거예요.
쓰레기 같은 거 버릴 거예요. 쓰레기가 너무 많네요. 제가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여기다 넣어서 버리기 때문에 일단은 이쁜 거를 이렇게 만나기 위해서 요거는 그냥 있어가지고 위에 덮어줄게요. 이렇게 옆에 보이시죠? 그 다음에 이 다이어리, 이것은 맨 마지막에 할게요. 그 다음 요것은 제가 여기 안에서 200원을 넣어놨습니다. <clears throat> 200원을 넣어놨고요. 아이고, 200원을 넣어놨습니다. 200원은 저의 여기 통에다가, 아이고, 네, 저의 통. 여기는 저의 동전 투입구랑 막 중요한 것들 놓은 거. 여기 안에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밑바닥이랑 옆바닥 이런 거 보시면요. 땡땡이로 되어 있어요. 이게 좀 그렇게. 이건 줄무늬 앞뒤로 똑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닫는 것도 이렇게 손잡이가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하나도 안 아파요. 그 다음에 다이어리. 이것은 일단 열쇠가 있네요. 열쇠랑 다이어리, 지갑 등이 있는데요. 얘는 이거 열어야 되나? 네, 열어야 되네요. 일단은 아이고, 이거 뜯어야 되는데 뜯기 진짜 힘드네. 오케이, 열쇠 꼽아서 열어줄게요. 열어줬습니다. 아이고, 됐다. 열어보시면요. 처음에는 백지입니다. 그 다음에 리본이 보시면 이쪽도 다 리본.
이렇게 얘들아 리본이래요. 여기다 막 친구랑 비밀 일기 그런 것도 써도 돼가지고 이거는 친구랑 같이 샀기 때문에 친구랑 거의 똑같은 것을 샀습니다. 이렇게 한번 딱 누르면 이제 안 열어져요. 이거 이 열쇠 잃어버리면요 절대 못 열어봐요. 그러니까 열쇠가 일부러 두 개. 왜 두 개지? 일단은 이렇게 내용물을 보여드렸어요. 내용물을 보여드렸고요. 시내 갔다 온 것을 제가 찍었는데요. 아직 안 올렸습니다. 이제 올려야 돼요. 이제 집에 있을 때 올려야 돼서. 이게 근데 얼마인 줄 아세요? 1,000원이에요. 원래는 다이소에서 안 사면 한 2,000원? 2,500원쯤 하는데 거의 이게 1,000원이네요. 엄청 싸가지고 산 거고요. 저 이거는 여기다가 됐다. 이렇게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